자, 오늘은 일곱 번째 시간 기저귀 계산법으로는 89단계 내용을 설명하려고 해. 자, 지난번에 이제 진분수, 대분수 각각 덧셈, 뺄셈 이런 식으로 다 공부를 했었잖아. 근데 이제 이 단원에서는 이제 최종적으로 복습의 개념으로 너희들이 이렇게 한번 같이 이제 섞어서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내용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나눠져서 이쪽은 덧셈 이런 식으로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쪽은 뺄셈 이런 식으로 해. 그러니까 앞에서 배운 내용이 다시 반복되니까 앞장은 어떻게 되냐면 너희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걸 뭐 있잖아. 총 복습한다고 생각하니까 어때? 오답이 좀 줄어야겠지. 여기서 만약에 많이 틀린다라고 하면 앞에 단계로 다시 되돌아가서 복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그래서 진분수에 만약에 덧셈 이런 식으로 너희들이 지금까지 했었잖아. 그럼 결국 뭐 한다라고 얘기했냐면 통분한다라고 얘기했어. 그래서 통분해서 45, 45 이렇게 최소 공배수를 이용해서 했고, 그래서 올려서 곱하니까 40, 올려서 곱하니까 6 이런 식으로. 그럼 45분의 얼마? 46과 같은 이런 형태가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 돼? 가분수는 대분수로 바꿔주어라 이런 얘기 했지. 그래서 45가 46에 한 번 들어가니까 1과 45분의, 그래서 여기는 뭘 쓴다 그랬어? 나머지인데 나머지는 둘이 빼면 된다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진분수 했으니까 대분수 하나 더 해볼게. 1과 2분의 1, 그 다음에 2와 3분의 2와 같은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 너희들이 최소 공배수 6으로 이렇게 통분이 될 거야. 그래서 하게 되면 자, 올려서 곱하니까 3, 올려서 곱하니까 4 이런 식으로 했고, 그 다음에 3과 6분의 7 이런 식으로. 자, 내가 이제 그냥 계산해서 받아 올림이 없는 그런 경우는 너희들이 어차피 풀 수 있잖아. 그래서 그런 건 생략했고, 이렇게 대분수로 고쳐야 되는 거다 또는 받아 올림이 있는 이런 걸 갖다 예로 한번 들어본 거야. 그래서 너희들이 하게 되면 여기는 가분수니까 어떻게 돼? 6이 한 번 더 들어가잖아. 그래서 받아 올린다. 즉 3이 4로 바뀌고, 그 다음에 자, 여기는 6분의 자, 나머지는 어떻게 한다고? 둘이 빼가지고 이렇게 쓰면 된다 이런 얘기야. 자, 그 다음 뺄셈 같은 경우에 진분수 같은 경우 너희들이 받아내림이 있을까? 자, 만약에 이 수가 큰 수가 아니고 작은 수면 너희들이 뺄 수가 없잖아. 그래서 지금 자체는 진분수에서 너희들이 받아내림은 있을 수가 없겠지. 그래서 너희들이 통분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12, 12 이런 식으로 통분이 되겠지. 자, 그래서 올려서 곱하면 9, 9, 얘는 2야. 그래서 깔끔하게 그냥 빼주면 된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 대분수만 한번 더 연습을 해볼게. 자, 8과 3분의 1이 있고, 그 다음에 4와 7분의 3이 있어. 자, 그러면 너네들은 21로 통분이 될 거야. 그래서 8과 21분의 4와 21분의, 그래서 올려서 곱하니까 각각 7과 9가 되겠네. 자, 이때 이렇게 분자를 뺄 수 없는 상태에서 너희들은 받아내림을 하게 되면 8은 뭐로 바뀐다 그랬고 7로 바뀐다 그랬고, 그 다음에 8이라고 하는 수는 7로 바뀌면서 어떻게 된다 그랬지? 자, 7하고 1로 바뀌고 그 옆에 21분의 7인데 이 1이 옆에 있는 분모와 같은 뭐 21분의 21이라고 하는 분수로 바꿔줘서 너희들이 그것을 분수 형태로 해가지고 더해서 28로 하는 게 바로 받아내림이라고 얘기했다. 자, 그래서 4와 21분의 9. 그래서 했더니 어떻게 돼? 3과 21분의 둘이 뺄셈만 해가지고 이렇게 쓰면 됐지. 그래서 덧셈과 뺄셈 그 내용이 여기 나와 있는 거야. 그래서 그 내용을 쭉 하면 이런 것들이 5페이지에 걸쳐서 나온다 이런 얘기지. 자, 그래서 이 부분은 너희들이 스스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나는 너희들한테 뭘 알려주려고 그러냐면 뒷장에 있는 분수 3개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그 세 분수의 덧셈이나 뺄셈을 이제 너희들이 해야 되는데, 자, 분수가 만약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 그러면 이 세 가지 형태가 뭐 더하기나 빼기나 이렇게 있잖아. 얘네들이 섞어져서 이렇게 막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너희들은 이때 이 분수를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 방법은 너희들이 앞에 두 개를 갖다가 계산한 다음에 그 다음 마지막에 있는 것과랑 다시 통분해서 계산하는 이런 방법과, 그 다음에 세 가지 형태가 다 있을 때 너희들이 한꺼번에 통분하는 형태, 즉 최소 공배수를 구해가지고 너희들이 이렇게 하는 형태야. 자, 일반적으로는 지금 이 세 가지를 많이 이거 첫 번째 있잖아. 이 세 개가 나왔을 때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 거 계산하는 거 이런 식으로 해. 그러나 지금 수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세 개를 한꺼번에 통분을 해가지고 너희들이 계산하는 방법도 어렵지는 않거든. 그래서 그렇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려고 해. 자, 그러면 먼저 첫 번째와 같은 이런 방법으로 너희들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2분의 1과 3분의 1과 4분의 1 이런 식으로 있을 때, 자, 앞에 두 개만 통분하면 너희들은 6분의 3과 6분의 2 이런 형태가 되고, 뒤에 있는 수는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그냥 써주는 거야. 그러면 6분의 5가 돼서 그 다음에 얘하고 다시 한번 계산을 하면 되지. 자, 앞에 거 두 개 지금 계산한 결과가 나왔지. 그리고 나서 다시 최소 공배수 이렇게 구해서 너희들이 12분의 어떻게 돼? 올려서 하니까 10. 그 다음에 12분의 올려서 하니까 3. 그래서 12분의 어때? 13이라고 하는 형태가 나와서 가분수니까 역시 대분수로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을 거야. 그래서 너희들이 이게 절대 암산은 안 되거든. 이 풀이 과정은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 연습장에 쓰는 연습을 해라 이런 얘기야. 풀이 과정은. 그리고 너희들이 덧셈, 뺄셈, 분수 이런 개념이 들어갈 때 이제는 암산으로 할 수 있는 단계는 이제 지났어. 그래서 연습장에 항상 왼쪽서부터 이렇게 가지런히 이렇게 써 나가는 그런 습관을 들이거나, 아니면 지금같이 길어질 때는 옆으로 이렇게 쓰는 형태라도 너희들이 항상 쓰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어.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역시 뭐 이제 진분수에 있잖아. 너희들이 뺄셈을 만약에 있을 때 너희들이 한다면 너희들이 앞에 거 하면 어떻게 되니? 자, 3으로 나누니까 6으로 이렇게 통분이 되고, 그 다음에 5가 되고, 얘는 4가 되네. 자, 그 다음 그래서 계산하니까 6분의 1과 그 다음에 8분의 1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너희들이 2로 나누니까 어떻게 돼? 24로 통분이 되지? 그래서 24로 이렇게 통분을 하니까 너희들 올려서 이렇게 각각 계산하면 24분의 1과 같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진분수의 계산은 앞에 두 개 하고 나서 나중에 뒤에 있는 거 이런 형태로 하는 거야. 자, 그러면 만약에 대분수가 나온다. 그러면 대분수의 형태도 자, 3과 2분의 1이 있고 2와 6분의 5가 있고 그 다음에 9분의 2가 있어. 자, 이런 것들이 혼합되어 있어. 뭐 대분수, 진분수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렇게 돼 있을 때 먼저 앞에 거 먼저 하자. 그러면 2로 나누면 어떻게 돼? 자, 6이야. 그래서 3과 6분의, 자, 그 다음에 2와 6분의 이런 식으로 해서 올리니까 여기는 3이고 얘는 올리니까 5야. 자, 그리고 뒤에 거는 그냥 따라온다 라고 얘기했고, 자, 앞에 거 계산했더니 5와 6분의 8 이런 식으로 나왔어. 자, 여기서 나는 너희들한테 두 가지 형태로 있잖아. 가르쳐 줄게. 자, 여기서 있잖아. 그냥 바로 계산하는 거야. 다시 너희들이 그냥 있잖아. 3으로 나눠가지고 3, 2, 6, 3, 3, 9 이런 식으로. 그래서 5와 18분의 이런 식으로. 얘는 18분의 이렇게. 자, 그래서 올리니까 얘는 24가 되고 얘는 올리니까 4가 돼. 그래서 그냥 계산하면 5와 18분의 28 이런 식으로. 그러면 너희들이 어때? 18이 이 안에 한 번 들어가니까 6과 18분의 그 다음에 나머지는 둘이 빼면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뭐가 되는 거야? 약분이 되는 게 보이지? 그래서 6과 뭐야? 9분의 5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고, 그러면 내가 왜 두 가지라고 얘기했냐? 자, 여기서 있잖아. 너희들이 5와 6분의 8 그랬을 때 너희들은 만약에 이게 있다면 너는 뭘 할 것 같아? 어떤 아이들은 이걸 대분수로 다시 고쳐주는 아이가 있고, 나는 지금 있잖아 그걸 갖다 물어보려고 했던 건 아니었고, 계산하는 과정에서는 굳이 대분수로 막 고치려고 할 필요는 없어. 근데 다만 수를 줄이기 위해서 약분은 해주면 좋아. 그래서 내가 수를 줄여서 뭐야? 5와 3분의 4 이런 식으로 너희들한테 써줬어. 그랬더니 만약에 3으로 이렇게 나누잖아? 그러면 너희들이 9로 통분이 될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올리니까 12, 얘는 올리니까 2. 그래서 어떻게 되니? 5와 9분의 14 이런 식으로 해서 받아 올림하니까 역시 똑같은 이자 답 6과 9분의 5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이것도 틀린 건 아니야. 틀린 건 아닌데 그냥 계산하다가 마지막에 약분을 하느냐, 아니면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계산한 결과잖아. 계산한 결과는 어떻게 돼? 약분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약분을 하고 나서 너희들이 이렇게 답을 구해도 상관은 없다 이런 얘기지. 자, 그래서 한 문제 더 풀어보면, 자, 8과 9분의 5가 있고, 그 다음에 2와 12분의 7이 있고, 그 다음에 7자가 안 예쁘네. 자, 그 다음에 3과 18분의 5 이런 식으로 있어. 자, 그러면 앞에 거 먼저 내가 3으로 이렇게 했더니 그래서 36으로 통분이 되더라. 그래서 8과 36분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얼마니? 20이고 그 다음 얘는 21이야. 그리고 얘는 그냥 써서 해줘도 상관이 없다라고 했지. 자, 그런데 받아내림 하니까 너희들이 왜 받아내림에 20에서 21을 뺄 수 없잖아. 그래서 받아내림 하니까 어떻게 돼? 7과 36분의 얼마더라? 56이더라. 그래서 2와 36분의 21 이렇게 되고, 이 연산을 계산하면 얼마가 돼? 5와 그 다음에 36분의 그 다음에 35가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알 수 있지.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수는 그 뒤에 있잖아. 연결져서 계속 풀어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새롭게 9로 나눠볼까? 9, 4, 9, 2. 그 다음에 2로 나누면 2, 1. 그래서 역시 36으로 또 통분이 되는 게 보이지. 그래서 35로 썼고, 나는 3과 36분의 어떻게 돼? 이거 올리니까 10이 되는 거야. 그래서 너희들이 2와 36분의 25다 라고 답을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지. 자, 이거는 너희들이 지금까지 이제 해왔던 걸 갖다가 순서대로 두 번만 연산을 하면 된다 이런 얘기야. 그런 과정을 갖다가 거치면 되는데, 자, 이번에는 내가 어떤 분수가 있어. 근데 그 분수를 한꺼번에 이렇게 너희들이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너희들이 통분하는 거야. 그래서 그 공통분모를 찾는 거겠지. 자, 여기서 공통분모를 찾는 있잖아. 이 과정에서 너희들이 세 분수를 갖다가 할 때 분모를 만약에 있잖아. 12, 20, 그 다음에 16 이런 형태의 만약에 수가 나온다. 그러면 너희들이 이 세 수를 공통으로 모두 나눌 수 있는 수 뭐가 있을까? 다음 8이 있고 또 나눠지네. 그래서 2로 나누면 3이고 5고 4야. 자, 그 다음 나눠지는 게 두 개라도 있니 없니? 없지. 이럴 때 우리는 지금까지 배웠던 거하고 똑같아. 최대 공약수. 내가 공약수는 생략할게. 자, 2 곱하기 2 이런 식으로 해서 4라고 쓰고, 최소 공배수는 뭐라고 쓸까라고 하면 쭉 있잖아. 연결해서 그냥 곱하면 너희들이 최소 공배수가 나와. 자, 이거는 지금까지 배웠던 거하고 그렇게 다르지 않아. 그런데 이제부터 너희들이 새로운 수 있잖아. 8과 24와 10 이런 식으로 있어. 자, 그러면 내가 이걸 갖다가 전부 다 나눠지는 수를 해야 돼, 반드시 처음에는. 자, 2, 4, 그 다음 12, 5 이렇게 돼 있어. 그런데 얘네 둘은 지금 4로 나눠지는데 얘는 나눠지니 안 나눠지니? 안 나눠지지. 그래서 너희들이 새롭게 나눌 때 4로 나눴더니 얘는 1이야, 얘는 3이야. 근데 얘는 안 나눠져. 자, 얘 안 나눠지는 애는 어떻게 해야 돼? 그대로 내려오는 거지. 자, 이렇게 그대로 내려올 때 여기 들어가는 4는 최대 공약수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가. 그래서 최대 공약수에는 안 들어가고, 그래서 최대 공약수는 2다 라고 표현을 하고, 내가 만약에 최소 공배수를 쓴다라고 하면 얘는 들어간다는 거지. 그래서 두 개만 나눠줘도 계속해서 나누어야 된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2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5. 자, 이때 1은 내가 생략해줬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너희들이 뭐 간단하게 10과 여기 12를 갖다 계산해서 120이라고 하는 최소 공배수를 찾을 수 있다 이런 얘기야. 자, 다시 한번 해볼까? 6과 12와 24가 있어. 자, 니네 여기서 딱 봤더니 어떻게 돼? 6으로 나눠지는 게 보이지? 자, 1, 2, 4. 자, 그런데 여기서 두 개만 돼도 너희들은 어떻게 된다고? 더 해도 된다 이런 얘기야. 자, 이럴 때 너희들이 만약에 2로 나눴어. 그럼 얘는 2는 1이고 그 다음 여기는 2야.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된다고? 그대로 내려온다고. 자, 이럴 때 뭔가 그대로 내려오게 하는 그때 다 나눠지지 않잖아. 그러면 이때 2는 최대 공약수에 포함되지 않아. 그래서 최대 공약수에는 뭐가 되냐면 6만 쓰고 최소 공배수는 너희들이 쭉 있지 연결해서 쓰는데 1은 생략해서 쓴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여기서는 최소 공배수가 24가 될 거야. 그렇게 해서 너희들이 최소 공배수, 최대 공약수 이런 식으로 해서 너희들이 구하면 세수의 통분으로 해가지고 계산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지. 자, 그러면 너희들이 지금 있잖아 했던 그런 수 중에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 자, 3분의 2가 있고 그 다음에 5분의 2가 있고 그 다음 6분의 1이 있어. 자, 그러면 나는 3하고 5하고 6이야. 그러면 뭐로 나눠지는 게 다 나눠지는 게 없단 말이야. 그러면 3으로 나누고 나는 여기는 나눠줘. 그러면 나눠지지 않는 애는 어떻게 돼? 내려와. 그래서 3 곱하기 5 곱하기 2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가 얼마? 30으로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여기를 전부 다 30으로 이렇게 써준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자, 두 개 있을 때는 뭔가 이렇게 대각선을 올려서 곱해가지고 분자를 찾았다면 여기는 분모가 3이야. 그러면 분모 3에다 얼마 곱했니? 10을 곱했잖아. 그럼 분자에도 10을 곱해서 20 이런 형태로 쓰면 되고, 분모가 5야. 5를 찾아. 그러면 그 옆에 있는 수 6을 갖다가 곱하면 여기도 분자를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긴 6이니까 분모가 6이었네. 그럼 얼마 곱하면 되는 거야? 5를 곱해서 30이 나왔기 때문에 분자도 5를 곱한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30분의 너네는 20에서 뭐야 11을 빼니까 얼마야? 8이고, 그 다음에 다시 30분의 5를 빼니까 얼마야? 30분의 3과 같은 형태 이런 형식이 나온다. 그래서 얼마니?
또 약분이 되니까 10분의 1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 자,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있잖아. 통분해서 너희들이 계산이 되거든. 자, 두 번째는 대분수 한번 해볼게. 7과 4분의 3이 있고, 자, 5분의 2가 있고, 그 다음에 3과 6분의 5가 있어. 그러면 너희들은 자, 4, 5, 6이야. 그러면 2로 나눠서 2고 얘는 3이고 얘는 어떻게 된다고? 그냥 내려와. 그럼 너희들은 최소 공배수가 2 곱하기 2 곱하기 5 곱하기 3 이런 식으로 해서 얼마니? 10에다가 6을 하니까 60이 됐지. 그래서 너희들은 65를 이렇게 써준다 이런 얘기지. 자, 그 다음에 너희들이 분자를 찾는 방법. 지금 4야. 그럼 4에다 얼마 곱했어? 15를 곱했잖아. 그럼 분자에도 15를 곱해서 얼마? 너희들은 45 이런 식으로 쓰면 되고, 자, 5에다가 얼마 곱했니? 4, 3, 12를 곱했으니까 위에도 12를 곱해서 24 이렇게. 그 다음에 6에다가는 얼마 곱했니? 6에다가 10을 곱했잖아. 그래서 여기는 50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앞에 거 먼저 계산하면 너희들은 7과 60분의, 자, 여기서 보니까 어떻게 돼? 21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3과 60분의 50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10과 60분의 얼마? 71 이런 형태가 나오는데, 자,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 받아올림에서 11과 60분의, 자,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나머지는 둘이 빼서 써라 이런 얘기를 했지. 자, 그래서 11과 60분의 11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그래서 계산하는 방법은 앞에 두 개 한 다음에 그 다음 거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한꺼번에 다 통분해서 해도 되고, 그래서 너희들이 각각 그 형태를 한번 찾아봐도 될 것 같아. 숫자가 그렇게 크지 않거든. 자, 그런데 그러면 굳이 왜 세 개를 또 이렇게 하냐? 그러면 이러한 세 수의 뭐야? 대소 비교를 갖다가 또 물어보니까 우리는 이렇게 각 있잖아. 너희들 만약에 대소 비교 누가 더 크냐 이런 걸 갖다 만약에 물어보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1번과 2번과 3번이 있어. 그러면 너희들은 얘네 둘이, 얘네 둘이, 얘네 둘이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 과정을 세 번에 걸쳐서 해서 누가 더 크냐 이렇게 찾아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그럴 필요 없이 예를 들어서 10분의 3, 4분의 1, 5분의 2 이런 식으로 있었을 때, 아, 10과 4와 5를 한꺼번에 이렇게 통분을 해주면 편할 수 있다 이런 얘기지. 자, 그래서 너희들이 5로 나누니까 어떻게 돼? 2, 9, 얘는 1이야. 얘는 5로 안 나눠지니까 어떻게 돼? 내려와. 자, 그 다음에 너희들 여기서 있잖아. 두 개가 나눠지니까 또 나누는 거지. 그래서 1, 2, 그 다음에 얘는 안 되니까 그냥 내려오는 거야. 자, 만약에 내가 이런 경우에 너희들 최대 공약수 써라 그러면 없는 거니? 그건 아니고 옆에 뭐든지 다 나누어지는 수가 있진 않잖아. 그래도 너희들은 최대 공약수 처음에 이걸 동시에 모든 수가 나눠지는 수는 뭐야? 1밖에 없어. 그래서 최대 공약수가 없다 이런 개념은 없고, 만약에 전부 다 나눠지는 수가 없다 그러면 그때는 최대 공약수가 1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최소 공배수 이런 식으로 쓰면 너희들이 쭉 곱해서 얼마야? 5 곱하기 2 곱하기 2 이런 형태로 쓰니까 20이네. 그래서 내가 20으로 이렇게 통분을 한다고. 자, 20으로 이렇게 통분을 하잖아. 그러면 너희들은 10에다가 얼마 곱한 거야? 2를 곱했기 때문에 얘는 6이고, 4에다가는 5를 곱해서 분자에 5를 곱하고, 5에다도 역시 4를 곱했으니까 여기는 8 이런 식으로 해서 너희들은 누가 제일 큰지 보인단 말이야. 누가 제일 커? 얘가 제일 크지? 그 다음 두 번째고, 얘가 세 번째야. 자, 그런데 대소비교에 답을 쓰는데 이걸로 쓰는 애들이 있어. 절대 통분은 너희들이 그 수를 너희들이 비교하기 위해서 찾는 거고, 너희들이 답을 써줄 때는 원래 있는 형태로 써줘야 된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제일 오른쪽이 컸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너희들은 5분의 2가 제일 크구나. 그 다음 누구야? 아, 10분의 3이 그 다음이구나. 그 다음에 4분의 1이 그 다음이었구나. 이런 식으로 너희들이 하면 된다 이런 얘기지. 자, 다시 한번 더 이제 통분을 하게 되면 대소 비교를 위해서 내가 색깔을 다시 해서, 자, 9분의 7이 있고, 그 다음에 12분의 7이 있고, 그 다음에 15분의 11이 있어. 자, 그래서 세 수에 있잖아. 너희들이 통분을 하는데, 자, 9하고 12하고 15 뭐로 나눠지니? 3으로 나눠지지. 자, 그래서 3, 3, 3, 4, 3, 5. 자, 지금 전부 다 곱해서 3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5야. 자, 20이 될 테고 여기는 9가 될 테니까 180이야. 자, 그런데 지금 만약에 대소 비교를 할 거야. 그럼 우리는 결국 분자가 누가 큰지 아는 거잖아. 분모는 다 똑같은 거. 그럼 180이 되기 위해서 막 180을 열심히 뭐 써줄 필요가 없어. 그냥 분모는 180이겠거니 라고 생각하고, 자, 9에다가 뭐를 곱했니? 20을 곱했으면 여기도 20을 곱해서 140이 나오는구나. 그 다음에 12에다가는 15를 곱했어. 그럼 여기다 15를 곱하니까 얼마야? 아, 너네들은 이것이 105구나. 그 다음에 15, 3, 5, 15에다 12를 곱했어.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12를 곱해서 132구나. 그래서 분자에 있잖아. 크기만 알면 누가 제일 큰지 알 수 있다 그랬잖아. 그래서 너희들이 대소관계를 만약에 마무리해서 쓴다면 어떻게 될까? 너희들이 자, 이게 제일 컸고 그 다음에 두 번째고 얘가 세 번째라면 이 분수를 쓰는 형태가 아니라 처음 분수를 내가 나타낸다 그랬으니까 아, 9분의 7이 제일 크구나. 그 다음에 너희들이 15분의 11이 제일 크구나. 아, 두 번째, 그 다음에 마지막에 12분의 7이구나 라는 식으로 해서 대소관계를 찾을 수 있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세 분수에 있잖아. 덧셈과 뺄셈 이런 식으로 해서 진분수, 그 다음에 대분수 그런 형태가 있지만 그 형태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너희들이 앞에서 배운 내용을 제대로만 했다면 너희들이 무난하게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자, 여기까지 오늘 수업을 하겠습니다.